존경합니다 여러분, 아하부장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도 좀 쉬운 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식빵으로 토스트 구울 때 어떻게 해야지 가장 나름대로 완벽하게 맛있게 구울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치즈는 아무 치즈나 막 써도 그냥 다 늘어날까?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여러분의 요리가 즐거웠으면 좋겠습니다.
볼리베어 구독자 인증. 이 몸이 입맛을 잃어버린 저들을 인도하리라. 아직도 혀끝에 맴돌거든. 아하부장이 직접 만든 프리미엄 불고기라고. 우리가 만찬을 즐길 시간이군. 난 배송의 신이다. 지금까지 걱정이 과연 의미가 있을까? 아하부장의 넘버원 식품몰 부장의 맛, 지금 바로 구매해야 하는 법.
재료 소개를 먼저 앉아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사실 필요한 재료는 식빵과 아메리칸 치즈, 체다 치즈, 슬라이스 치즈 뭐 이런 식으로 불리는 거 요거 두 개만 있으면 되는데 거기에다가 어떤 소스를 곁들이면 더 맛있을까? 뭐 아무거나 사셔. 오늘은 굉장히 간단하게 세 가지 시작해보겠습니다. 심지어 나 빵도 잘 만드는데 그러면 영상이 너무 어려워지잖아. 해보죠. 빵은 당연히 그냥 준비하시면 됩니다. 기본적으로 치즈는 빵 하나에 두 개씩 넣겠습니다. 왜 그러는지 모르겠지만 항상 겉에 쪽은 내용물이 좀 부실하고 속이 좀 내용물이 좋잖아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저도 겹쳐서 이런 식으로 가운데가 겹치게끔 놔주겠습니다. 빵 밖으로 웬만하면 삐져나가지 않게. 두 번째 버전은 훨씬 더 욕망껏 칼로리? 모르겠어요. 저는 그냥 맛있게만 먹기 때문에 칼로리 이런 거 신경 쓰지 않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거는 치즈를 3장을 넣을 거예요. 가운데 쪽에 비주얼 터지게. 근데 치즈는 이렇게 뭉쳐놓고 조금 이따 올리겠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샌드위치용으로 나와 있는 거 이런 거 사용하시면 굉장히 편하고 좋을 것 같습니다. 가성비가 맞는지 안 맞는지 햄에 대해서 제가 얘기를 몇 번을 했었는데 제가 이런 가공품을 굉장히 좋아하는 인간이거든요. 돼지고기 90%, 100g당 가격이 960원인가 그래요. 가성비다. 괜히 햄 얘기 나오니까 갑자기 한번 해봤습니다. 괜히 쓸데없는 얘기죠. 라운드 햄 사용하셔도 좋고 저처럼 동그란 거 그냥 이런 거 사용하셔도 됩니다. 햄은 안 구워 먹으면은 어떤 분들은 왜 저걸 어떻게 먹어, 저거 미친 거 아니야? 저거 죽을라 그러나? 뭐 모르겠어요. 나는 그냥 맛있게 잘 먹거든. 맛있네요. 이렇게 안에 고기 육질이 좀 살아있는 것 같이 보이는 이런 애들이 이런 거에는 굉장히 어울리죠. 씹으면 씹을수록 짜. 그리고 가운데다가 치즈를 얹어줍니다. 그리고 얘도 뒤집어서 똑같이 이렇게 해서 얹어줍니다. 치즈가 그러니까 가운데 오는 거지. 중요한 건 제 생각에는 꽉 눌러주는 거예요. 얘는 햄이 안 들어갔기 때문에 특별한 킥, 특별한 건 아닌데, 자, 설탕입니다. 1티스푼 5mm입니다. 저는 얘를 이 속에다 뿌릴 거예요. 이렇게 되면 약간 호떡같이 안에 열만 잘 받았다면 호떡처럼 얘가 잼처럼 잼화가 되기 때문에 엄청나게 맛있는 거지. 마지막으로 세 번째 버전. 이게 될까 싶긴 해. 지금 저도 안 해본 건데 한번 해보고 싶어서 아이디어가 떠올라가지고 마트에서 이런 소세지를 샀는데 될지 안 될지 모르겠네. 안 되면은 뭐 그냥 웃고 넘어가는 걸로. 빵 사이 끝에 딱딱한 부분을 잘라줘야 가능할지 안 할지는 모르겠지만 더 뚱뚱해지면은 말기가 힘들 것 같이 보이긴 하지만 치즈를 먼저 한 장 소세지에다 둘러주겠습니다. 옷을 입히는 거지. 치즈 옷. 그리고 될까? 김밥 말듯이 말아. 오! 야! 찢어져서 안 돼. 아, 뭐 좋은 아이디어 없을까? 뭐 방법을 찾았습니다. 손바닥으로 꾹꾹 누릅니다. 아예 이게 주먹을 진짜 꽉 눌러야 돼. 그러니까 이렇게 다시 올라오지 않게끔 꾹 누르는 거, 그게 중요하네. 자, 잘 눌러가지고 이렇게 좀 종이장 같이 이렇게 꾹꾹 누르고 이렇게 넓적하게 펴졌으면 하나를 김밥 말듯이 말아줍니다. 안 깨졌어. 여기 떨어지면 어떡하죠? 응, 이따가 구우면 안 떨어질 거야. 100% 장담할게요. 이렇게 생각보다 잘 말린 이런 핫도그 같은 게 나왔습니다. 자, 바로 이제 구워보겠습니다. 센 불에서 그냥 해버리면은 그냥 타버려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저 같은 경우는 먼저 버터를 한 조각 먼저 얹어줍니다. 그리고 불을 세게 올려요. 처음에는 그냥. 그리고 버터를 녹입니다. 저는 버터 말고 사실 마가린 좋아해요. 마가린. 옛날 사람이라서 그 마가린에 대한 향수도 있고, 그래서 그런가 나는 마가린이 더 맛있던데? 가격도 그렇고 뭐 어차피 뭐 건강하고는 상관없으니까. 버터가 조금 남아있을 때 약불로 줄여줍니다. 이렇게 하면은 가장 먼저 치즈만 넣은 아이를 집어넣겠습니다. 넣고 이 버터를 골고루 잘 스며들게. 어후. 조미료를 안 쓰고 싶으면 처음부터 재료가 맛있는 걸 갖고 해야지. 풀은 암만 신선해도 풀일 뿐 스파츌라로 이렇게 눌러주세요. 약불에서 안쪽까지 열이 충분히 전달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과 저의 불의 세기가 다를 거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이거는 시간을 카운트하지 않겠습니다. 열이 어느 정도 받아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버터가 끓지 않는다는 그 조건 하에 겉에 있는 버터가 눈에 거슬린다. 빵에다 골고루 묻혀야지 그럼. 그리고 그냥 한번 깔끔하게 뒤집어줍니다. 아이고, 뒤집으면 안 돼! 그리고 뒤집기 전에 버터를 한 조각을 더 넣어줍니다. 버터를 다시 녹이고 뒤집어. 뒤에 색깔 까뭇까뭇하게 나올 필요는 없지만 만졌을 때 이렇게 막 좀 단단해졌다? 그런 느낌이 나와야 버터 또 골고루 묻혀주세요. 이거는 뭐 <laughs> 버터 잘 묻혔으면 꾹 눌러줍니다. 꾹. 대략 1분에서 2분. 저는 그러면 애매하게 1분 30초 이 정도면은 한번 뒤집어준다. 근데 한 가지 문제가 있다. 치즈를 노란색을 샀어야지 쭉 늘어지는 걸 잘 보여드릴 텐데 치즈가 허연 색깔이네. 나는 왜 그러는 걸까 항상. 무조건 오래 굽는다고 좋은 건 아니지만 이거는 취향 따라 진짜로 해주면 돼요. 저는 이런 약간 브라운 색깔 까맣게 타오는 거 말고 이거를 칼로 이렇게 반을 잘랐을 때 이 치즈가 쭉쭉 빠져나오는 요 정도의 느낌, 요때 먹는 게 사실 제일 맛있거든. 먹어볼게요. 햄 들어간 건 제가 이따 구워가지고 어떻게 되는지 어떤 소스랑 맛있는지만 확인을 하고 소세지 구워보겠습니다. 버터 하나 넣으시고 여기 이음새가 있는 부분 먼저 놔줍니다. 이렇게 그 이음새 부분만 잘 구워지면 얘는 뭐 끝났다 라고 볼 수 있겠죠. 이 영상을 여기까지 보고 계신 분들이 계신다면 한 가지 팁을 드리겠습니다. 치즈가 체다 치즈, 저게 그냥 무조건 늘어나는 게 아니에요. 잘 늘어나는 애들 따로 있어. 그러니까 아무거나 산다 그래갖고 막 쭉쭉 늘어지고 그러지 않습니다. 이렇게 눌러서, 그리고 반대편도 한번 눌러줘. 여기가 묶여있던 곳인데 뭐 그렇게 껴있던 티라기보다는 그런 거 별로 없잖아요. 반대쪽도 했으면 옆에도 좀 구워주면 훨씬 바삭바삭 맛있어질 테니까. 근데 엄마들은 이거 하실 때 주의하셔야 돼요. 엄마들은 이거 애들한테 한번 해주면은 애들이 나 그거 먹을 거야 그거 계속합니다. 진짜로 농담 아니고. 조심해서 주의하셔라. 그럼 이 위에다가 잘 녹지도 않는 그 치즈를 어떻게 녹일까? 이걸 굳이 한번 해보자면 불의 세기는 그냥 유지하시고 이 위에다 치즈를 이렇게 얹을까요? 뭐 이렇게 얹을까요? 아, 이렇게 하는 게 그래도 좀 더 좋을 수도 있으니까. 이 안에 지금 열기가 있잖아요. 이 열기를 못 빠져나가게 해야겠죠? 뚜껑 닫는 거야. 자, 저는 한 1분 정도 지난 것 같은데 열어보면 이렇게 치즈가 번들번들하게 돼 있어요. 만약에 불이 세다면 당연히 잘못되겠죠. 자, 그렇다면 저는 담아서 소스를 뿌려가면서 맛이 어떤지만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 물러가겠습니다. 자, 일단 구웠으니까 얘가 첫 번째 구웠던 그거고, 이번에는 햄이랑 같이 했던 애 얘도 잘라는 보겠습니다.
치즈하고 햄하고 굉장히 잘 되어있고 당연히 살짝만 눌러도 이렇게 치즈가 쭉쭉 빠지는 이런 상황이 발생을 합니다. 얘도 잘라보자면 말할 것도 없죠. 뭐 소세지하고 치즈하고 햄이랑 안에 또 치즈 한 장 더, 더블 치즈 핫도그. 자, 이렇게 됐으니까 맛이 어떤지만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방금 전에 자르는 것까지 나왔었고 치즈는 이렇게 쭉 늘어지는 정도가 되는데 사실 이 정도로는 여러분들이 기대하시는 것처럼 막 늘어진다, 피자 같다 뭐 이런 건 아니잖아요. 첫 번째, 제가 가장 먼저 구웠던 아주 베이직한 버터하고 치즈만 딱 들어간 요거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설탕까지. 그 설탕은 단 거 좋아하시면은 더 넣으셔도 전혀 관계없어요. 하나도 안 달았어. 내 마음 같아서는 한 2 tablespoon 정도 집어넣어도 상관없을 것 같더라고. 근데 뭐 건강을 생각한다면은 한 5 테이블 정도 넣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다가 설탕을 조금 넣은 대신 여기다가 뭘로 어울림을 갈 거냐, 연유질을 좀 해보겠습니다. 요거는 이 연유가 굉장히 맛있어. 야, 너부터 한입 먹을래? 제가 맛이 어떤지. 이거는 이빨에 닿는 순간 그냥 맛있는 거야. 솔직히 제가 너무 좋아하는 스타일이라서 뭐 말씀드릴 게 별로 없어요. 너무 맛있어요. 그냥 한번 해봐요. 식빵이랑 연유, 설탕, 치즈밖에 안 들어가잖아. 그러면 역설적으로 한번 물어보자면 오늘 요리는 조미료가 하나도 안 들어갔네? 마법의 가루들이. 와, 엄청 건강한 요리다. 축하드립니다. 두 번째는 요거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거는 일단은 그냥 햄이 들어갔으니까 무염버터 사용하셔도 전혀 관계없고, 아, <laughs> 이거 햄이 사기다. 얘는 소스 안 바르고 싶어. 이 햄의 그 짠맛이 강렬하고 버터랑 이런 아니 맛있어. 진짜 그냥 말이 표현이 안 돼. 햄이 다 했다. 햄이 맛있으면 이건 무조건 맛있을 수밖에 없다. 그래도 두 번째 거에도 소스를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햄 들어간 거에는 그냥 기본적으로 그냥 머스타드예요. 그냥 옐로우 머스타드. 허니 머스타드 상관없다. 근데 이런 데는 저는 허니보다는 그냥 너무 많이 실수로 발라진 관계로 젠장마지. 옐로우 머스타드가 실수로 많이 뿌려진 이거를 한번 한 입을. 이상하게 머스터드인데도 뿌려놓으니까 더 한국스러워졌다? 그 얘기는 엄청 맛있다. 마지막 거 소세지. 치즈가 사방팔방을 다 두르고 밑에는 빵 이렇게 잘 구워진 걸로. <laughs> 사기네 사기. 이건 안 뿌려도 되는데 핫도그잖아요. 핫도그인데 제 생각보다 이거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핫도그 relish라고 만약에 모르신다면 엄청 싸니까 이런 거 사서 핫도그 아니더라도 그냥 소세지에라도 발라서 먹어보면은 맛있다. 물론 좋아한다는 가정하에요. 이게 오이랑 그런 게 들어간 거라서 오이라 그러면 또 싫어하겠구나. 피클 이런 거 있잖아. 피클. 이 핫도그 relish를 올린 거를 맛있다. 나는 역시 소세지 인간인가봐. 소세지는 너무 맛있어. 얘 같은 경우는 저 같으면은 무조건 뿌려 먹겠어요. 뭐 머스타드가 됐던 relish가 됐던 뭐든지 뭐 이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너무 밤늦게까지 하다 보니까 조금 졸려. 저도 이만 가서 자겠습니다. 한번 저처럼 한번 구워가지고 드셔보시면은 색다른 토스트를 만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요리가 즐거웠으면 좋겠습니다. 갑니다. 아, 졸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